애기야 가자!
왜 이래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아니 검사님 잠깐만요.
갑시다 우리 애기. 오빠가 라면 끓여줄게.
애기요? 잠깐만요. 아, 손 아파.
애기야 가자? 어, 미쳤나?
아, 근데 동희 씨랑은 어떻게 아는 사이세요?
아, 저는 동인 씨가 아니라 양홍기 팀장님이 사랑의 오작교를 놔준 겁니다.
아, 그러면 목마른 사슴 다니시는 거예요?
저런 제가 아직 명함을 안 드렸군요.
아, 맞다. 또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죄송합니다. 응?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어머, 마술이에요?
마술 아니에요. 2시간 전부터 여기 숨겨놨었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저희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너무 시끄럽게.
네, 주세요. 아, 구준경 대리님?
맞습니다.
야, 재밌는 분이 계셨네요. 그러면은 서지환 씨도 아세요?
아, 대표님이요? 당연히 알죠. 굉장히 멋지신 분이죠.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대표님?
어마어마한 무공의 소유자이자 아주 강력한 카리스마의 소유자로 반할 만한 분이죠. 남자로서도. 연애고자 이것만 빼면.
아, 연애고자요?
아쉽죠.
아니요, 저 하나도 안 아쉬운데요. 제가 왜 아쉽죠?
<laughs>
그렇구나.
서지환 씨?
아니,
아니, 누구, 아니, 왜 여기? 예, 강렬 씨가 여기.
대표님이 여기 계시니 제가 여기 있죠.
제가 여기 있는데 왜?
데이트하기로 했잖아요, 우리. 여기도 뭐 나쁘지 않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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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니, 저는 제가 언제?
우리도 점심 먹으러 나갈까요?
나 이런 스킨십 너무 사랑해요.
예. 아, 배고프다.
대표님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눈 안에 굉장히 별이 많아요.
그러십니까 형님?
예, 그 한 말씀 하시죠.
아까부터 기다리셨습니다.
제가 언제요?
아니 뭐 고은아 씨. 아, 뭐 제가 뭐 다른 건 아니고 뭐 소개팅하는 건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근무 중인 직원 그 불러내는 일 그런 거 전 없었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아니 근무 중 아니고 점심시간이었던 걸로 아는데요. 아, 대표님도 사적인 만남 잘하시던데.
저기
아니요, 전 절대로 사적인 만남 아니었습니다, 그거.
아, 예나 소시지로 떠서 바로 잡으려는 의미에서의 공적인 만남.
No, no.
요새 물이라도 한잔 하시고. 예.
아, 물하니까 생각났네. 집주인님, 2층 욕실에 샤워기가 고장났는데 수리 좀 부탁드려요. 세입자로서 상당히 불편하네요.
아, 그거는 그 세입자가 항상 사용하고 제자리에 안 두시고 수도꼭지 위에 올려두니까 그 내가 몇 번 봤어요. 떨어져가지고 그 고장 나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항상 깨지고.
형님.
샤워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샤워기 방향 좀 신경 써주시겠어요? 물 틀었을 때 위에서 물이 떨어져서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요.
아, 그럼 저도 하나만. 근데 저는 방문 닫을 때 큰 소리 나지 않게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깜짝 놀라서 아, 불편합니다.
깜짝.
그쵸? 깜짝깜짝 놀랄 만큼 성격이 예민하신 걸 제가 아주 깜빡했네요.
아, 예민해서 하나 더. 그 한밤중에 그 기분 좋다고 노래 그 부르셨던 거 있죠?
네!
그것도.
노래 불렀어요. 왜요?
아니 뭐 다른 건 아니고 자제 부탁드린다고. 특히 거북해요, 야밤에.
이거 끝났어, 끝났어. 내가 옛날에 여자친구랑 이러다 헤어진 거야, 내가.
노래 딱 한 번 부른 거 가지고. 그놈의 성격은 맨날 예민해요.
야, 동희야, 그 이불 좀.
아이씨, 아, 거기서 왜 그런 말이 나왔지?
누구 말이 맞는
은하야!
뭐야?
그 의자.
형님! 뭔 일이고?
아, 무사하다며. 이게 무사한 거야? 다쳤어?
발목만 살짝 뼈어요.
야, 너 뭐야? 잠깐 나갔다 온다더니 핸드폰도 꺼놓고.
충전을 안 했더니 핸드폰이 꺼졌더라고.
형수님, 뭐 어깨랑 등이랑 아우, 이 다리, 무릎이랑. 아우, 어쩝니까 이거 진짜 이거 아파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지방을 여기 가만히 앉아있어. 알았어? 밥할 테니까. 야, 빨리 고기 구워.
아, 꼼짝도 하지 마세요, 진짜로.
저도 살살 도울게요.
꼼짝도 하지 말고 계세요.
뭐예요 이게 다. 아유, 칠칠 맞게 진짜 이거.
괜찮아?
고기 구라고 빨리. 아, 고기를 구라니까?
은하 씨, 이번 일로 우리 어색해지는 거 없는 거예요? 알겠죠?
네, 검사님.
그런 의미에서.
어머, 서지환 씨.
서지환 씨.
어? 뭐 하는 거예요?
애기야, 가자!
왜 이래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아니, 검사님, 잠깐만요.
갑시다, 우리 애기. 오빠가 라면 끓여줄게.
애기요? 아니, 왜 이래요? 검사님, 아, 정말 죄송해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조심히 가세요. 아니, 잠깐만요. 아, 손 아파.
애기야 가자? 미쳤나?
뭐예요? 내가 애기예요? 그럼 서지환 씨는 자기인가 자기야. 아니, 저는 그 방금 서지환 씨가 애기야라고 해서 해도 되는 줄 알고.
은하 씨가 다른 남자랑 있는 거 싫습니다.
익숙한 떨림, 매일 꾸던 꿈,
나만 봐요.
잊을 수 없던 기다림의 시간. 순간 차오른 숨이 가빠진 맘이 yeah, it's real. 알 수 있었죠, 기다렸던 그대를. Tick tock, tick tock, getting closer. 혹시 들킬까 숨겨왔던 사랑. Time is now. Ring my heart into my world.
저스티스.
검사님!
서울중앙지검 장현우 검사입니다.
검사님. 검사님. 검사님!
좋아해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저스티스.
진짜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네. 정말 감동적이었어.
네.
왜요? 정말 감동적인 영상이었습니다. 은하 씨의 너그럽고 아름다운 마음이 잘 보이는 영상이었습니다. 많은 애벌레들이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용기를, 용기를.
아, 그만하세요. 그만 읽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왜요? 아, 지환 씨가 감동적이었다니까 좋아서 그러죠. 삐졌어요?
아니, 좋다면서 답은 그렇게 짧게 답니까? 그 사람한테는 38글자나 달아주고?
지환 씨인 줄 알았으면 훨씬 더 길게 달았죠.
올린 건 1초밖에 차이 안 나는데 다는 건 42분이나 차이가 났어요.
그때는 출근하느라 늦으면 안 되잖아요. 알았어요. 앞으로는 절대 절대 안 늦고 길게 길게 달아줄게요.
그 사람한테는 막 눈웃음 막 그런 것도 넣어주고.
뭐 눈웃음? 눈웃음? 아, 뭐 요런가? 깜빡깜빡?
이게 뭐예요 이게.
눈웃음! 그럼 또 뭐 좋아하냐고요? 손하트? 손하트? 뭐 볼하트? 큰 하트? <laughs> 알았어요. 앞으로는 무조건 서지환 씨가 제일 먼저. 자, 약속.
다치지나 마세요.
손가락도 어쩜 이렇게 길어. 펭귄이라 그런가? 아니, 보통 펭귄도 아니고 황제 펭귄이잖아요. 로얄 패밀리. 지환 씨가 황제면 나는 황후인가?
그만해요, 귀여우니까.